이게 이제 조작을 하는 화면의 기본이고요. 이쪽에 보시면 사용할 수 있는 양이 나옵니다. 지금 이 사이즈로 지금 인쇄를 했을 때 잉크 하나로 40만 번을 찍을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 거고, 이거는 글자 수랑 글자 사이즈가 결정을 하는 거고, 글자의 사이즈는 이 폰트 조절을 통해 갖고 이런 더 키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더 줄일 수도 있습니다. 지금은 100폰트 정도로 일단은 인쇄를 해서 드릴 예정이고요. 기본적으로 이 박스에 어디에 인쇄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기계는 이 설정을 통해 가지고 위치 제어와 글자의 넓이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원하시는 위치와 원하시는 타겟을 자유롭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제품은 간단합니다. 이 제품이 센서를 통해 갖고 센서 감지 후에 원하는 위치에 인쇄를 하는 방식이고요. 컨베이어가 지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인쇄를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또 똑같은 작업을 연속적으로 하면은 옆에 박스랑 이제 계속 동일하게 같은 위치를 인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거의 위치도 바꿀 수 있고, 얘의 위치도 바꿀 수 있고, 이 사이즈도 더 작게 더 크게도 가능합니다. 샘플 보내드리겠습니다.